안녕하세요. 미야오타로입니다. 2025년 11월 30일 오늘의 운세 살펴볼게요. 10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오늘은 내가 주는 만큼 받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Give and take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분배를 할 때 좀 공정하게 분배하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차별 대우를 한다든가, 내가 주는 입장이라면, 그 받는 입장이라면요. 돈뿐만이 아니라 뭔가 내가 하는 만큼의 어떤 보상을 얻지 못하거나 좀 감정적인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아, 난 이만큼 해줬는데 그만큼 뭔가 받지 못하는 듯한, 그래서 좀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는 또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 무리를 한다거나 적정량 이상을 굳이 하지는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적당히만 하자. 네, 그러면은 내가 또 실망할 일도 없기 때문에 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늘은 말만 번지르르 하고 좀 행동력으로 옮기지 못하는 모습이 있거든요. 내가 말을 했으면은 그 말을 지키는 사람이 되자라는 메시지 혹은 다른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속을 수도 있고 혹은 좀 나를 현혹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약간 사기성이 있거나 좀 신뢰할 수 없는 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혹은 내가 좀 자신감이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내가 이미 자원도 가지고 있고 능력도 있고 행하기만 하면 되는데 내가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충분히 내가 자신감을 갖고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도 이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것만 좀 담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경계심이 좀 많이 올라가는데요. 뭔가 누군가가 막 무슨 말을 해도 내가 믿을 수가 없어요. 좀 믿기가 힘들고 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도 자칫 좀 날카롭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말은 조금 섣불리 하시기보다는 그냥 조금 더 조심하고 내가 객관적으로 좀 정보를 좀 보려고 한다거나 탐색과 관찰을 좀 더 해주신다든가 결정을 좀 보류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말이 좀 자칫 잘못 나가면은 조금 결과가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둘 중 하나 같습니다. 하나는 내가 좀 실망할 일이 생기거나 상처를 받거나 금전적인 좀 손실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거 혹은 내가 아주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행한다는 것이 보여지는데 공부를 하거나 무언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경우가 후자에 좀 가깝겠죠. 좀 절실함을 가지고 하실 수 있겠다. 또 절실한 만큼 내가 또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좋은 결과가 올 수도 있겠다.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미루거나 아니면 내가 아니라 좀 타의에 의한 선택과 결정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누가 좋다고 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거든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아닌데 억지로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아직 몰라서 내가 뭘 원하는지 내 마음이 진짜인지를 아직 확실할 수가 없는 상태에서 일단은 좀 남의 의견에 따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혹은 연인과 조금의 연인이 만약에 있으시다거나 한다면 조금 불화가 있거나 조금 어긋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실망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조금 서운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좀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내가 진정으로 뭘 원하는지를 또 알아야 내가 또 상대에게도 그걸 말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 마음이나 내면의 상태를 좀 잘 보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오늘은 좀 잠도 부족하고 좀 피곤하고 그로 인해서 좀 더 내가 신경이 많이 날카로워져 있는 날입니다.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서는 좀 걱정이나 불안, 자책 이런 것들이 좀 따라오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은 좀 가능하면은 내가 잠을 더 청해서 또 수면이 보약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내가 잠을 더 좀 청해보려고 한다든가 내 마음을 좀 진정시킬 수 있는 뭐 라벤더 향이라든가 뭐 이런 좀 마음 차분하게 하는 캐모마일, 차를 마신다든가 향을 피워본다든가 이런 것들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의 이 걱정이 실제 상황에 비해서 좀 더 많이 또 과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의 정신건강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정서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좀 그런 것들 해주시는 게 좋겠고 좀 쉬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선택지나 아이디어들 사이에서 내가 좀 현실적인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 좋아 보이고 했는데 너무 이상적인 거는 내가 좀 알아서 걸러내고 좀 그래 현실적으로 좀 이거를 선택해야 내가 이런 결과값이 나오겠다 이런 좀 계산을 좀 하시고 선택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혹은 선택을 못하고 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 이걸 하자 하고 딱 결정을 하고 그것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약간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는 좀 현실적으로 정말 취득 가능한 것들을 내가 또 잡았기 때문에 또 결과값도 잘 또 따라올 것으로 또 보여집니다. 오늘은 좀 순수한 마음으로 내가 누군가를 돌본다거나 내가 가족이나 가까운 뭐 지인이나 오래 알던 사람과의 어떤 만남이 있을 텐데 또 굉장히 또 순수한 마음 아니면 좀 과거로 회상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겠고 좀 추억에 빠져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몽글몽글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혹은 과거의 사람, 알던 사람, 오래 알던 사람, 가족 등등 내가 좀 좋은 소식을 또 기분 좋은 소식 같은 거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것이 조금 내가 좀 많이 빠져들면은 너무 감성적이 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또 너무 빠져들기보다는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과몰입이 될 가능성이 조금 있다. 예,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감정적이 됩니다. 유난히 오늘 눈물이 좀 더 난다든가 아니면 유난히 오늘 좀 뭔가 못 참겠다든가 이런 좀 감정적인 컨트롤이 오늘 조금 약해져요. 눈물샘도 좀 많이 약해지고 해서 오늘 차라리 영화 같은 거나 좀 슬픈 걸 보고 아예 눈물을 쫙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럴 때는 너무 억제하는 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참고 억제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느끼고 좀 표현도 해주시고 하는 것이 나에게 오히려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늘은 좀 내가 만약에 단체 속에 있다고 한다면 중립을 지키기보다는 한쪽으로 의견이 많이 기울어서 중립을 지키기보다는 한쪽의 의견으로 기울이게 된다거나 강력한 내가 의견도 좀 제시를 할 것 같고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비밀을 지키기로 했으면은 최대한 입을 무겁게 하시는 게 좋겠다. 그것도 보여지긴 합니다. 내가 입이 조금 간질간질한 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 말하고 싶은데. 오늘 좀 내 입을 좀 잘 잠궈주시는 거, 그것도 조금 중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갑자기 보였네요. 오늘의 카드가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기운 가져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은 일 하나씩 꼭 생기시기를 바라고요. 이렇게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